안녕하십니까, 배우 하도권입니다. 이번에 대학로에 그린그라운드 액팅 아카데미가 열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제가 너무너무 아끼고 사랑하는 김기무 배우가 아카데미를 열었다고 들었는데요. 어, 이렇게 멋진 곳에서 여러분께서 연기를 배우고 저희와 함께 호흡할 수 있는 트레이닝을 받는다는 사실에 축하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아, 잘못 올렸네요. 네, 여러분들 이 그린그라운드 액팅 아카데미에서 어, 좋은 강사진들과 함께 좋은 환경에서 열심히 땀 흘리면서 연기 공부하시고요. 언젠가는 저희와 함께 또 같은 그라운드에서 초록빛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린그라운드 액팅 스쿨 정말 축하드리고 어, 대학로의 하나의 바람이 될 것 같은데요. 많이들 오셔서 어, 연기 배우시고 또 그곳에서 마음껏 뛰어노시길 바라겠습니다.
Oh my God!
아이고, 네. 이 얼굴로 학생들을 가르친다면은 정말 아주 어, 강렬한 교육이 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라이, 그린그라운드 액팅 아카데미 김기무 원장님 화이팅! <laughs> 아유, 정말 예, 훌륭합니다. 훌륭하신 분이에요. 예, 사랑합니다.